틱톡 보고 연락드렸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제가 신불자예요.
네네. 네.
신불자인데 그 차를 좀 바꿔야 돼가지고.
차량이 어떤 게 필요하세요, 사장님?
싸니카.
자, 오늘은요 제천에서 오셨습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바로 팰리세이드를 출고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. 흰색 모델로 이렇게 차량을 초이스를 하셨어요. 뭐 내용은 다 비슷하지만요, 그래도 조금 아주 조금 주행거리가 더 좋고 해서 예, 요걸로 이렇게 선택을 하셨습니다. 차량을 여기저기 좀 많이 알아보셨었는데, 어, 저희 쪽 이제 렌터카 차량의 이제 가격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저렴하고 차량 상태도 더 좋아 보인다고 해서 예, 이쪽으로 예, 오시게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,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사모님 들어가세요. 네.
싸니카.